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나서스 방송 켰고요. 상대방이 요릭이네요. 아이디부터가 요릭 유저 냄새가 약간 좀 나네요. 요릭냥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아니구나. 아이디가 요릭, 아, 저의 스킨 이름이구나. 아무튼 일단 정복자 요릭이고요. 텔포의 점화, 점멸 무난하게 들었네요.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후, 떨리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덕을 방해하네. 올 것이다. 이제 네 차례다. 무덤 하나 늘겠군.
아니, 솔직히 자신 없어요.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퍼스트 블러드.
아, 저 도와줄 수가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주를 내주마.
아, 오랜만일까? 이거 씨에스도 잘 안 먹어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늘 기억한다. 무덤을 파야 해.
집에 갔다 올게요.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시대를 초월한다.
<laughs> 그렇죠. 나서스가 빨리 좀 버프가 돼야 되는데 지금 요새 메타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나서스가 할 수가 없는 메타라서 사실 나서스 하는 게 자살행위예요, 여러분.
그래, 거기서
왜냐면은 요새 라인전이 나서스가 다 상대하기 힘든 챔프들이에요. 그래가지고 많이 힘든 게 사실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야 해.
지금 상대하는 요릭도 매우 힘든 상대예요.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조금 집중 좀 할게요. 제가 좀 말수가 좀 조금 적더라도
보답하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텀이 잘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리신 바텀에 있는 거 확인됐고 집에 갑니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리모는
아, 여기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손이 약간 좀 수전증 걸린 사람처럼 부들부들 떨리는데, 아 진짜 확실히 좀 안 한 티가 나네 진짜. 지금 제가 궁극기를 써버렸기 때문에 좀 위험하거든요.
신의
좀 살릴게요. 나서스 궁 없으면은 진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나, 궁 없으면 쓰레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보니 반갑다.
또 이 정도면은 꽤나 양호한 편이기 때문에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릭이 일단 템 선택은 현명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치속공 간 것 자체가 약간 좀 현명한 판단이에요.
너를 봐야 해.
근데 요릭이 제 영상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요릭이 함부로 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요릭도 안개마녀가 없으면 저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릭이 함부로 못 옵니다. 그러니까 정면으로 맞다이 뜨면 못 이기지만 이렇게 사리면서 하시면은 스택 쌓는 데는 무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릭 상대하는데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십 분에 스택 이 정도면 굉장히 잘 쌓은 거고요.
학살 중입니다.
무덤 하나 늘기.
집에 갑니다. 아이고, 렉이 너무 심한데? 아, 왜 이렇게 좀 약간 버벅이 있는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요릭 상대로 솔킬 따는 게 진짜 힘들어요. 대신에 스택은 그래도 잘 쌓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을 한번 잘 이용해 봅시다. 사실 일 대일 하면은 이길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약간 좀 조심스럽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정글 개입 때 약간 두려워서, 그래서 약간 좀 조심하라는 거예요.
다시 이 길을 걸어라. 너희 함께 해보실 테니.
좀 피합시다. 확실히 아프긴 아프네요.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분노의 궤도가
제압되었습니다.
널 감당하리.
그냥 사려요. 사리면 돼요. 이게 지금 어차피 텔포 돌아왔거든요. 그러니까 텔포 돌아왔으니까, 아이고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텔포 돌아왔으니까 그냥 텔 써서 복귀할게요.
네 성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죽여서 육신을
지금 궁 없어서 약간 사리는 겁니다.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는
요릭이 올 생각을 안 하네. 아유, 아깝다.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덤 하나 늘겠군.
더블 킬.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와, 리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코가 잘하는데요? 좀 사릴게요. 저게 라인이 밀어지는 게 저희 구울 때문에 라인이 밀어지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한타 가면은 나서스가 훨씬 좋아요, 요릭보다.
기억이 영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릭만 아니면은 제가 그냥 솔킬 타이밍을 잡는데 요릭이라서 약간 힘드네요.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피합시다. 요릭 궁 있을 때 못 이겨요, 여러분. 이게, 이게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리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사릴게요. 왜냐면 지금 리신이 오 킬이에요, 여러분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가 지금 킬은 없지만 지금 보시면은 스택이 잘 쌓았어요. 이 정도면 한 이십 분에 한 사백 가까이 쌓거든요. 이러면은 상대방이 요릭의 고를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laughs> 요릭으로 킬을 따야 되는데 제가 지금 킬을 못 따고 있잖아요.
디제이 멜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디제이 멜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예, 예, 멜로님 안녕하세요.
아무 기억도 광명도 없.
자, 일단 여기서 살입니다. 요릭도 좀 아마 좀 지루할 거야. 아마 걔가 계속 살이니까. 이거 보세요. 이게 쫄따구한테만 데미지 받는데 이렇게 많이 달잖아요. 이게 이길 수가 없어요. 애들이 일로 와버렸는데.
그윈도우스님, 그윈도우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인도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파괴했습니다.
일단 스택은 정말 잘 쌓았어요. 일단 이십 분에 사백 넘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솔직히 감이 안 와요 지금 여러분. 제가 일단 제가 템트리가 바뀌었거든요. 이제 무조건 선, 선템은 쇼진이고요. 두 번째 템은 얼건이에요.
영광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
이제 제가 bottom 가는 게 나을 것 같죠? 부탁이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모른다.
아예 괜, 괜찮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인도스님. 근데 나서스는 좋아하세요? <laughs> 제가 잘 몰라서. 입부금이요? <laughs> 야! 아이씨, 괜히 갔다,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씨, 그냥 내, 내가 하던 대로 했어야 되는데. 일단 얼건, 얼건이 갈 거고요. 그리고 지금 잠깐만 이거 바꿉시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힐로 바꿔야겠다. 이쪽 팀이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보니까 리신이 킬을 거의 다 먹었네. 근데 원딜이, 원딜 차이가 좀 있네요.
학살 중입니다.
그랬던 약속, 제국을 무너뜨린
<laughs> 그거 제가 삼국전기하면 입부금 해드릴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은 이거 쇼진 템트리로 가게 되면 단점이 뭐냐면 공속이 좀 약간 느리거든요. 그런 단점이 좀 있긴 한데 대신에 궁 켰을 때는 삼위일체보다는 이게 훨씬 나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금은 레넥, 레넥톤보다는요, 레넥톤도 좋긴 한데 제 생각에 요새는 피오라가 좋은 것 같아요. 피오라 하십시오, 여러분. 피오라하고 클레드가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 새끼죠? 뚝배기 두 방에 날라갔죠? 자, 저는 할 거 다 했으니까 top 밀러 갈게요. 어딜 건방진 카이사 따위가 감히. 지금 저보다도 잘 큰 카이사가 저한테 따였어요, 지금 여러분. 왜냐면 카이사 이 코고 레벨도 저랑 동일했단 말이에요. 예, 뚝배기 두 방에 날라간 거 보면은 이럴 땐 나서스가 참 좋아요.
근데 제가 약간 어그로 끌면 얘네들이 잡겠죠. 다도 합류합니다. 자, 이제 얼건 나올 거고요. 제가 볼 때는 에이피가 없어요. 얘네가 벨코즈가 있긴 한데 별로 그렇게 체감은 안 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쇼진이, 아니 그 스테락이 나요.
디제이 멜로님 추천 디제이 멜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무덤을
감사합니다.
아, 멜론님 시청 고마워요. 그리고 우리 편 에코가 상당히 잘해주고 있네요. 와, 레벨 십육 미쳤는데? 야, 씨. <laughs>
그윈도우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라이엇한테 용서를 받으려면 제가 삼 연승을 해야 되거든요.
그윈도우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아직 라이엇한테 용서를 받지 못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라이엇한테 용서를 받아야 제 폼이 돌아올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템트리와 룬, 룬특성의 장점은 뭐냐면 나서스가 모든 챔 상대로 일 대일 다 이길 수 있는 템트리예요. 이게 챔프가 총 백 몇 가지 있잖아요. 다 이겨요. 단점은 뭐냐면 초반에 킬 따는 게 약간 어려워요. 왜냐하면 선템을 쉰이 아니라 비에프 대검으로 가기 때문에. 근데 비에프 대검으로 가도 결코 약한 건 아니거든요.
적을 처치.
야, 레, 레, 에코가 너무 잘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방금 보셨습니까? <laughs> 와, 씨발, 뚝배기 한 방에 뭐 얼마나 날아가는 거야? 아니, 저도 당황스러웠어요. 저렇게 이렇게 셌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했는데 첫판 운 좋게 이겼네요.
억제기를 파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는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오랜만에 복귀한 기념으로 그냥 올려, 올릴게요. 여러분들 또 심심하시잖아, 안 올리면. 아니 근데 이게 렉이 너무 심해요, 여러분 지금. 아, 이게 봐봐, 이게 버벅여요 지금. 에코가 잘 쓰... 에코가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근데 저도 오랫동안 쉬긴 했지만 가만히 앉아서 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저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연습을 좀 했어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라인전 연습하고 그 다음에 그 약간 좀 이제 룬 같은 것도 연구를 많이 했어요. 롤토체스는 안 하고요. 왜냐면 제 취향이 아니라서 게임이. 일단 룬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룬의 핵심은요, 봉풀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본 스펠은 점멸하고 유체화를 드시면 돼요. 점멸하고 유체화를 들고 첫 귀환 전에 쉰 혹은 뭐 그러니까 최대, 최대 아이템은 제가 봤을 때 베스트는 비에프 대검이고, 만약에 비에프 대검까지 나는 못 버틸 것 같다 그럼 쉰. 근데 쉰도 만약에 못 버틸 것 같다 그럼 빙하의 장막까지만 사주시면 돼요. 사고 그때쯤이면은, 그거 살 때쯤이면은 처음 귀환해서 아이템 살 때 어, 그 봉풀주가 한번 쿨이 돌아요. 그래서 봉풀주로 바로 텔포로 바, 그러니까 라인을 빠르게 다시 복귀해야 되겠다, 되겠다 싶으면 바로 텔포로 바꾸시고, 걸어서 가도 시, 씨에스나 미니언 손실이 없다 싶으면은 걸어서 가, 복귀하신 다음에 뭐 둘 중에 스펠 하나를 점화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상대방이 딜 걸으면 주저하지 말고 그냥 바로 싸워버리세요. 근데 방금 같은 경우 제가 요릭이라서 제가 딜교 안 한 거고, 이렐리아, 레넥톤, 다리우스 이런 애들 상대로 이길 수 있거든요. 이 봉풀주로 가면은. 왜냐하면 점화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점화, 이게 봉풀주 장점이 비에프 대검 하이템은 없고요. 그냥 비에프 대검 사야 돼요. 이 봉풀주 장점이 뭐냐면은 마법의 신발이랑 외상이랑 우주적 통찰력, 이게 다 나서스한테 필요한 건데 이걸 세 개 동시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아니, 저 나서스예요. 나서스 유저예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이게 깨달음 있잖아요. 이 깨달음이 제가 왜 가냐면은 레벨 십 대 쿨감 올려주는 것도 있지만 이게 약간 후반 지향, 후반, 그러니까 후반으로 가서도 이게 되게 좋은 룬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가는 템트리가 쿨감이 최소 파-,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는 룬이, 룬 세팅이거든요. 이 쿨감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게 되면은 이게 쿨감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쿨감을 초과하면 나중에 이게 또 공격력으로 환산되잖아요. 이게 최대 쿨감이 팔십 퍼센트까지 가게 되면은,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가게 되면 이게 추가 에이디가 사십이 늘어나고 거기에다가 스테라까지 가게 되면은 추가 공격력 오십 퍼센트에다가 이 폭풍의 결집까지 합하면은 에이디가 사백 거의 오십 가까이 돼요. 그래서 스택을 설사 못 쌓았다 하더라도 굉장히 강한 나서스거든요. 이거는 근데 저는 이게 그냥 좋다고 생각해서 이거 가는데, 근데 굳이 이거 안 가도 돼요. 정복자 룬을 가도 되고 착취를 가도 되는데, 제일 무난한 건 제가 볼 때 착취고, 어, 좀 이제 나서스에 대한 어느 정도 좀 그런 게 있으면은 정복자나 직공이 낫습니다. 아무튼 룬 설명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